예, 반갑습니다. 준이엔씨입니다. 지금 저희들이 하고 있는 작업이 뭐냐면 그 교량 밑에서 천정을 치핑 작업을 하고 있는데, 예, 좀 보시면은 이쪽에는 저희들이 지금 작업을 해 놓은 거고, 이쪽에는 할 부분인데, 이런 작업을 왜 하는가 궁금하시면 설명을 해 드릴게요. 보시면 이렇게 콘크리트에 공극들이 이렇게 많이 이렇게 있죠. 자세히 볼까요? 이렇게 보시면은 보시면 저기 앞에 공극들이 저렇게 많이 있거든요. 이게 이쪽은 괜찮은데 이쪽 부분은 이렇게 공극들이 있어가지고 이게 이제 재료 분리가 됐다는 표현을 하는데, 시멘트하고 옛날 골재하고 이렇게 이제 분리가 됐다는 뜻이에요. 그러면 이렇게 저희들이 그 굴삭기를 이용해서 치핑을 하면 이 고강도 몰타를 이렇게 발라서 마감을 하는 작업을 하거든요. 이렇게 보시면 지금 저희들이 지금 이쪽은 치핑을 해 놓은 거거든요. 이렇게 보시면은 지금 저기 포장으로 덮어놨는데 저기 안에가 그 몰탈 시멘트, 고강도 몰탈 시멘트가 지금 덮어져 있네요. 보시면은 옆에 구간도 보시면은 이렇게 천장에 보시면 작업을 다 해놨습니다. 이게, 이게 작년에 상부 쪽에는 내연 페인트를 칠해 가지고 지금 이렇게 작업을 했고, 여기 코어 작업을 해서 배수구도 작업을 해놨네요. 올해는 이렇게 천정 바닥에 재료 분리된 뒤만 이렇게 또 작업을 하고 있습니다. 이게 깊이가 높이가 높아 가지고 공산 포크레인으로 해서 양쪽에 이렇게 흙을 토사를 걷어 가지고 놓고 나서 이게 미니 장비가 들어와서 지금 작업을 하고 있습니다. 다시 그 공사 끝난 다음에는 다시 되메우기 할 거예요. 영상들 보시고 업무에도 참고들 하십시오. 준이엔씨였습니다.